안녕하세요. EBS 사회탐구 윤리 김종익입니다. 매번 이렇게 대수능 해설할 때 들어오면 마음이 벅차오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시험을 봤을지, 시험지를 저도 이제 받아봤을 때 이거 가지고 또 힘들었겠구나. 그러니까 생윤이라는 시험지 자체가 문장 하나 그리고 단어 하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답을 고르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1년간 우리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래서 매번 이제 생윤 과목에서 실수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강의를 들어와서 클릭했던 올해 수능을 봤던 여러분은 정말 일단 대단한 거예요. 마지막 내가 왜 그랬지? 라는 생각 갖고 종익쌤과 열심히 했던 내용 다시 정리해보자 라고 들어온 거잖아요. 수능 끝나고 나는 해설 따위는 던져놓고 무슨 해설이야, 내 인생 오늘 풀어헤치면서 놀아야지 막 이렇게 했을 텐데 그게 아니고 들어오셨을 텐데 얼마나 답답한 마음으로 들어왔을지. 근데 역시나 우리가 이 문구 보세요. 제가 오늘 총평 딱 갖고 온 문구 중에 하나가 이거 언제 우리 함께 읽었냐면 6평 때. 올해 6평 때 내가 뭐라 했냐면 평가원 시험은 여러분들이 외운 능력을 가져다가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문장 하나하나를 어떻게 너가 잘 읽고 있는지, 마침표 하나까지 사랑하면서 읽지 않은 자 정답지 보고 깜짝 놀란다. 응? 그러니까 6평 때 그때 한번 그렇게 놀랐으니까 대수능 때는 정말 마침표 하나까지 사랑하면서 문장을 읽었어야 된다. 그게 생윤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파이널 여름 때 강의 때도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 생윤이라는 과목 자체는 다른 과목과 다르게 다른 사실적인 학문을 다루는 과목 같은 경우는 뭐뭐이다, 뭐뭐다 라고 이렇게 사실만 확인하면 정답을 고를 수 있지만 우리 생윤은 여러분들 막판 가다 보면 생활과 윤리라는 과목이지만 시험지를 풀다 보면 메타윤리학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거지. 문장을 제대로 해석해야 되니까. 왜냐하면 우리 서술어는 뭐뭐이다도 있고 된다도 있고 범주 구분도 해야 되고 그럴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그런 경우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명확하게 문장을 읽었어야 된다고. 마음이 아파요. 6평 때, 그때는 이제 6평 때도 쌤에서 어떤 생각 가지고 이야기를 했냐면 수능 때는 이러면 안 된다. 수능 때 이제 깜짝 놀라면 정말 깜짝 놀란다. 그럼 이제 너무 안타까워지니까 종익쌤과 1년 동안 열심히 하고 하율이 소율이 이야기 막 다 들었는데 내년에 이제 또 다시 그 이야기 듣고 있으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랬던 너의 마음을 충분히 알고 있는데 어디에서 그런 실수가 벌어졌나 봤더니 첫 번째 롤스 오답률 제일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그 시험 끝나자마자 포털 사이트를 다 돌아다녀 보면 10번 정답이 몇 번이냐, 2번이냐 3번이냐 막 논쟁을 열띠게 여러분들 벌이고 있더라고요. 나도 문제 딱 보고 알았어. 아, 이거 난리 났다. 1등이다 무조건. 오답률 1등이다. 롤스. 그다음 두 번째가 테일러의 환경윤리. 근데 이제 테일러의 환경윤리에서도 범주 구분할 때 모든, 모두 그런 거 잘 분석한 사람이 이제 제대로 정답을 맞춘 거죠. 우리 연습할 때도 모든 생명체와 고통을 느끼는 모든 생명체 이런 것들을 이제 연습했던 내용들. 그다음 세 번째 전쟁에서는 현실주의와 관련된 내용, 그다음에 정의전쟁론. 네 번째 시민불복종은 정말 이 시민불복종 관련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정리를 했는데 헌법의 정의로움, 구평 때 나왔던 민주헌법의 의도에 부합이라는 내용, 그런 사안들, 기출됐던 내용과 그 롤스의 시민불복종의 정당화 요건의 명확한 과정을 제대로 이해했는가를 묻는 내용이었고, 5번의 공리주의 개념도 공익은 개인의 사익의 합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다 문장 안에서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첫 번째 하나 보면 너를 수능 끝나고 제일 놀라게 한 문항, 앞엔 지금 울고 싶은 베스트 5인데 그 중에 정말 울고 싶고 놀랐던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자, 일부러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드린 건데 사유재산권과 사유재산, 이거 진짜 그러니까 혼자 이제 혼동한 거지. 여기 보세요. 무슨 내용이냐면 해설 들어가서 해드리겠지만 총평이니까 이제 갑하고 을 볼 때 갑, 롤스, 을, 노직 이렇게 한 다음에 2번 때문에 그랬던 거지. 2번 때문에. 2번. 자, 등장합니다. 2번. 울고 싶습니다. 저도 많이 울었습니다. 이거 보면서 분명히 틀렸다. 뭐가 틀렸냐면 사유재산권과 사유재산을 구분했어야 되는데 사유재산은 정의 원칙에 따라 평등하게 분배되어야 한다는 틀리지만 사유재산권은 자유니까 자유. 내 사유재산에 대한 권리는 평등한 자유의 원칙에 따라 평등하게 분배되어야 하는 건 맞지. 평등한 자유의 원칙에 따라. 그거 물어본 거야. 그거. 해설 때 이 글자 하나, 사유재산권과 사유재산이란 단어 중에 권 이거 하나. 두 번째는 이제 이것도 우리 모두 다 수능 때 모두 모두 행복했어야 되는데 여기 3번에 도덕, 나 테일러 공부 열심히 했는데 도덕적 행위 능력이 없는 존재도 모두, 그러면 모든 존재잖아. 도덕적 행위 능력이 없는 존재 중에는 무생물도 있는데 무생물도 내재적 가치를 지닌 이 모두 때문에 이거 사랑하면서 읽었어요. 모두. 응? 이 문장이었죠. 그래서 이제 10번, 16번에서 이제 날아가고 등급컷을 확인해 보면 등급컷 저 오늘 보기도 전에 48로 생각했어요. 왜냐면 여러분 배점이 분명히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평가원이 3점 문항이 고난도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막판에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3점 문항만 모아가지고 막 공부하고 그래요. 근데 2점짜리도 고난도로 나올 수 있다 했잖아. 언제? 등급컷을 배열시킬 때 48이 1등급이 되려면 2점짜리를 많이 틀려야 될 거 아니야. 48, 47이 떨어질 수 있도록. 응? 근데 지금 등급컷이 48, 45, 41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건 바로 이거지. 이거 틀리고 하나 더 틀리면 4, 5. 근데 3점짜리 하나 틀리면 4, 7이면 2등급. 이게 중요하다는 이게 지금. 이 2점짜리 문항 자체가. 10번, 16번 내용들은 그런 글자 내용이었고, 강의를 잘 들으면 들리는 문항은 그래도 이제 우리 총평인데 여러분들 강의 열심히 들었던 사람들 이거 평가원 때도 출제했지만 엘리아데는 그 자체, 무엇이 그 자체인지. 그리고 4번 내용은 여러분들 웃자고 이야기했더니 여러분들 이제 막 포털에 사이트에도 막 올리셨던데 다 같이 밥 먹자 라고 하면서 밥 먹는 거 중요하다. 음악 들으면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하면서 제가 팡팡밴드까지 이야기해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벤담의 담담담은 이제 벤담이 생각했던 이익은 개인의 이익을 더하면 사회 이익이라고 우리 더했던 내용, 담담담, 담을 수 있다 이런 거 했던 것들. 그다음 베카리아와 공리주의는, 베카리아는 결국 공리주의니까 형벌에 있어서도 범죄자가 해악을 일으킨 결과에 따라서 처벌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15번은 왜 둘, 셋 중에 둘이냐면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두 개냐 세 개냐 라고 할 때 둘, 셋 중에 분명히 너를 혼동시키는 그 하나를 계속 보라 했잖아요. 그 문장만. 그러한 내용들. 그 다음에 18번은 이건 이제 해설 때 더 이야기해 드리겠지만 롤스 헌법. 그래서 마지막에 저 내용 갖고 왔던 건 마음이 아프지만 총평까지 클릭한 수험생 중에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총평을 찍으면서 첫 번째 어떤 생각이냐면 누가 볼까 매년 <laughs> 총평은 누가 볼까. 근데 보긴 보는 학생들은 당연히 뭐냐면 충분히 마음 이해하고 갑니다. 다시 한번 내년엔 다시 한번 정말 눈물 나죠. 그 학생들 생각하면서 강의 찍습니다. 그때 중요한 건 정말 중요한 강의 내용 하나하나 따라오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마지막 담았으니까 해설에서 여러분들 해설에서 그 마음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해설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